안녕하세요. 저는 블루샥 일산 마두역점을 운영하고 있는 서른한 살 이예찬입니다. 다른 커피 브랜드들과 비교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 있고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길에 다니다 보면 커피 브랜드가 정말 많은데, 저는 이제 그 많은 브랜드들 중에서 최대한 이미지가 소비되지 않은 좀 새로운 이미지를 갖고 있는 브랜드를 하고 싶었고요. 그 중에서 이제 블루샥이라는 브랜드가 눈에 띄었는데, 이 블루샥이 갖고 있는 시그니처 메뉴하고 블루샥 특유의 모던하고 코지한 인테리어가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 블루샥을 고르게 됐습니다. 음, 저희 블루샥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은 대부분 이제 샥라떼를 제일 많이 드셔서 샥라떼에 대한 반응이 제일 많은데요. 샥라떼를 이제 받아서 드시기 전에는 잔이 조그마다 보니까 귀엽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다가 샥라떼 뚜껑 열고 크림하고 커피 이제 같이 드시고 나면 제가 들릴 정도로 맛있다라고 많이 해주셔서 샥라떼에 대한 반응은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어, 기본이 되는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원두가 이제 세 가지나 선택할 수 있는 다양성도 있고 다 각각 이제 매력이 있다 보니까 그 고객님들께서 커피 맛에 대해서도 되게 만족해하고 계세요. 매출에 대한 비결은 제가 생각할 땐 최대한 가이드라인과 정해진 매뉴얼대로 커피를 추출하고 음료를 제조하려고 했던 그런 노력이 컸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고객님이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셨을 때 커피 한 잔을 당장 파는 이런 생각보다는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셨을 때의 기억이 좋았을 수 있도록 노력했던 게 긍정적인 영향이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전에 와주셨던 고객님들 중에 한 분이 어, 버스 타고 지나가다가 그 창밖으로 이제 저희 매장을 보셨는데 어, 인테리어가 너무 눈에 띄어가지고 꼭 한번 와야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셨다가 방문해 주셨더라고요. 이런 부분 보면 어, 블루샥의 인테리어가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이제 고객님들께 어필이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오셔서 샥라떼 같은 시그니처 메뉴가 있다 보니까 이런 메뉴를 즐기시러 많이들 오시는 것 같아요. 요즘에 정말로 커피 브랜드들이 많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커피나 카페를 고르는 기준이 굉장히 상향 평준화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블루샥이 갖고 있는 높은 퀄리티의 커피와 음료, 샥라떼라는 확실한 시그니처 메뉴, 그리고 이목을 끌 수 있는 인테리어가 다른 커피 브랜드들과 비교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 있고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창업하시기 전이라 고민이 많으실 텐데 좋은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